세상을 사랑하사 독생자 예수 그리스도를 보내주신 아버지 하나님, 주의 목전에서 악을 행하는 인생들을 오래 참으시고 긍휼과 자비를 베푸시는 아버지, 우리가 주께 범죄하였음을 고백합니다. 우리는 어제도 범죄하였고 오늘도 이미 범죄하여 패역하며 행악하고 반역하며 주의 법도와 규례를 잊었습니다. 우리는 주의 백성에게 말씀하신 것을 듣지 않고 주의 거룩한 성소를 더럽혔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아프간에서 들려오는 비명은 우리의 죄악으로 인함이며 전열이 난무하고 황폐해진 세상은 모두 우리의 범죄함으로 인함입니다. 사망으로 이끄는 세상의 헛된 욕심을 버리지 못하고 생명의 주를 따르도록 불러주셨음에도 그 부르심에 합당한 삶을 살지 못하는 죄 많은 인생임을 고백하오니 우리의 죄를 용서하시고 우리를 불쌍히 여겨주시옵소서. 아버지의 긍휼과 자비만이 우리의 소망됨을 고백하며 주 예수의 십자가를 의지하여 예배의 자리에 나왔사오니 주 예수의 피로 우리의 심령을 정결케 하옵시고 우리의 예배를 받아 주시옵소서. 죽을까 두려워 사망에 매어 사는 우리를 불쌍히 여기시는 아버지, 코로나의 장기화로 인해 세상은 불안과 두려움이 만연하고 서로를 불신하고 원망하는 사회가 되고 있습니다. 예수 그리스도께서 세상의 모든 막힌 담을 허물어 주셨음에도 우리는 서, 스스로 서로에 대한 담과 벽을 쌓고 이해관계 속에서 서로를 물어뜯으며 사망에 이르게 합니다. 예배는 점점 편리함에 밀려 예배가 예배되지 않는 가증한 모습으로 더럽혀지고 있으며 평안하다 평안하다 하며 우리는 스스로를 속이고 타협하고 있습니다. 아프가니스탄, 아프가니스탄을 장악한 탈레반은 어떤 모습으로 공포를 확산시킬지 알 수 없고 중동 지역의 긴장은 극에 달했으며 어린아이와 약자의 비명은 하늘에 사무치고 있지만 우리는 애써 귀와 눈을 막으며 나와는 먼 이야기처럼 외면하고 있습니다. 기상이변으로 인한 자연의 신음이 곳곳에서 들려오는데 우리의 귀는 점점 둔감하고 미련해집니다. 배고픈 땅 아이티의 지진은 수천 명의 생명을 앗아갔고 인륜을 거스리는 범죄가 끊이지 않습니다. 이와 같은 때에 우리는 어떻게 살아야 하는지, 우리는 어떻게 기도해야 하는지, 우리는 어떻게 예배해야 하는지 아버지께 묻기를 원합니다. 바라옵나니 주의 성령으로 불같이 임하셔서 회개의 불길로 타오르게 하시고 주 안에서 정결한 예배자로 세워지게 하옵소서. 우리의 몸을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거룩한 산제사로 드리는 참된 예배자가 될 수 있도록 주의 은혜를 부어주시옵소서.
거룩한 예배 자리로 우리를 부르셨으니 무덤에 있던 나사로를 불러 나오게 하신 주의 능력으로 우리도 깨워주시고 선포되는 말씀으로 우리의 눈과 귀가 열려 생명 되신 예수 그리스도를 보게 하옵소서. 어둠이 깊어질수록 오직 십자가만을 자랑하며 세상에 얽매이기 쉬운 모든 죄악에서 자유케 하옵소서. 세상의 모든 민족이 구원을 받기 원하시는 아버지 하나님, 탈레반의 총구로부터 필사의 탈출을 시도하고 있는 아프간의 무고한 시민들에게 생명의 길을 열어주시고 공포 가운데 있을 아이들과 히잡 속에서 숨지고 있는 여인들의 탄식에 귀를 기울여 주시옵소서. 진노 중에도 긍휼을 베푸시는 하나님의 자비가 아프가니스탄을 덮어주시고 왕같은 제사장인 우리들도 더욱 깨어있게 하시어 중동 지역과 세상 곳곳, 곳곳에서 전쟁과 살육을 야기하는 통치자들과 권세들과 어둠의 세상 주관자들과 하늘에 있는 악한 영을 하늘과 땅의 모든 권세를 가지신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결박하게 하옵소서. 새하늘과 새 땅에서 주께서 주신 새 노래로 우리를 구원하신 아버지 하나님을 전심으로 찬양할 영광스러운 그날을 오늘도 기다립니다. 우리의 인생 가운데 선한 일을 시작하신 아버지께서 그리스, 그리스도의 예수의 날에 온전케 하여 주실 것을 믿사오니 예배 가운데 임하시어 주의 영광으로 우리를 덮어 주시옵소서. 마지막 때를 살기에 더욱 깨어있어 성령의 기름을 예비하게 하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